지난 시간에 이어 미전도 종족을 위해 어떤 선교가 필요한지 알아봅니다. 생각하는 선교, 지혜로운 선교를 위한 선교는 팩트다. 오늘의 Wise and Wide 일 번입니다. 선교의 지경을 넓힙니다. Wise and Wide 손창남의 문화장벽 브레이크입니다. 무심코 잘못 썼던 교회 용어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최창섭의 백초 교회 용어 바로잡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매 요일마다 섹션을 통해 더 깊이 있는 글로컬 선교교육 뉴스 전해드리고 있는 씨지엔 투데이입니다. 화요일인 오늘은 선교입니다. 미전도 종족은 그리 낯설지 않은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우리의 이웃이었는데요. 그들에게는 어떻게 복음을 전하는 게 효과적일까요? 미전도 종족 선교 기획기사 두 번째로 미전도 종족을 위한 선교 방법을 알아봅니다. 보도에 박건희 기자입니다.
오늘날 미전도 종족이 세계에서 가장 많은 국가는 인도로 천구백육십사 종족이 있고 그 뒤로 사백다섯 종족의 파키스탄, 이백칠십구 종족의 중국, 이백오십삼 종족의 방글라데시 순으로 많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로잔 대회 이후 세계교회는 미전도 종족 선교에 집중해왔고 그 결과 이백사십여 종족을 제외한 칠천여 미전도 종족에게 선교사를 파송했습니다. 이제는 선교사 파송을 넘어 현지인 사역자를 양육하고 현지인 교회를 개척 운영해 나갈 수 있도록 돕자는 지원적인 의미의 선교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한 전략을 공유하고 미전도 종족 선교에 동참하자는 이공이공 세계지도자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대회가 오는 시월 한국에서 열립니다.
한국교회 가지고 있던 자원들과 경험들을 이제 선교지에 효과적으로 어떻게 하면 투입할 건가 하는 이제 고민들에서 시작이 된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그런 짧은 선교 경험에서 우리 한국 선교사님 들어오셔가지고 백 년 조금 넘었는데 자립하는 교회 그리고 선교하는 교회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런 민족 교회가 가지고 있는 경험을 선교지 교회에 전달해 줄 수 있을 거라는.
핵심 전략은 그들의 필요를 알고 지원하는 겁니다. 이를 위해 이번 대회는 한국교회 목회자들과 현지인 사역자들을 연결하는 장을 마련합니다. 참여하는 현지인 사역자들은 그동안 기독교인이 없다고 생각해온 중동의 사우디아라비아, 이라크, 시리아 등부터 소말리아, 리비아, 나이지리아 등 쉽게 들어갈 수 없는 국가 출신들까지 여러 대륙의 구십 개국 출신들로 다양합니다.
선교지에 교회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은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선교지에 교회가 있으면 선교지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이천 년 우리 기독교 역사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큰 은혜를 허락하셔가지고 교회가 없는 나라는 없습니다.
아무리 박해와 핍박이 심해도 정말 작은 교회 아니면 숨어있는 작은 지하교회라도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들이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그 필요에 맞춰서 접근하면은 좀 더 효과적인 어, 선교가 가능하지 않을까.
오백 명의 현지인 사역자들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온라인으로 참석하거나 한국교회 목회자들과 일대일 연락이 가능하도록 진행됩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한국의 오백 개 교회가 미전도 종족을 한 종족씩 입양해 십 년간 지원하는 겁니다.
한국 교회가 선교지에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인근에 있는 소수민족 교회가 그 옆에 있는 다른 민족에게 교회를 세우고, 문이 닫혀 있을 상황에 중국 교회가 남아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뿌리가 남아 있으니까 때가 되고 상황이 좋아지니까 그 뿌리에서 막 싹이 트고, 교회가 있으면 예, 나중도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없으면은 나중에 없더라고요.
대회 강사로는 현 에프티티 총재이자 새들백교회의 릭 워렌 담임 목사, 전 아이엠비 커티스 서전 부총재, 현 트랜스폼 월드 루이스 부시 총재 등이 나서며 강의는 네 파트로 진행됩니다. 특히 목회자 부분을 통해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미전도 종족을 이해하고 다가갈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선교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고 선교에 대해서 어, 교인들에게 이제 가르치면 담임 목사의 선교 수준만큼 교회가 선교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정말 담임 목사님들의 그 책임이 막중하다고 할 수 있죠.
CGN투데이 박건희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시대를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한국선교연구원의 이천십칠 년 사 차 산업혁명 관련 연구보고서에서 선교사들은 선교의 본질은 크게 변하지 않지만 사십일 점 일 퍼센트는 사 차 산업이 선교 사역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내다보았습니다. 이 시대에는 선교 사역뿐만 아니라 모든 영역에서 불안하고 불확실하고 복잡하고 모호한 특성을 지니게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새로운 시대를 이해하고 입체적이면서도 세밀하게 준비하는 것의 필요성은 과거 어느 시대보다도 절실하게 요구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선교사역의 영역에서 뿐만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동일하게 절실하다고 여겨집니다. 구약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이 불확실한 새 시대를 준비해야 하는 막중한 과제를 지닌 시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레위기의 시대인데 그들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땅에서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한 답이 필요했습니다.
레위기 저자는 삶의 형태와 의식을 구성하는 핵심 요소를 공간과 시간으로 보고 거룩한 공간과 거룩한 시간을 바탕으로 삶의 양식을 설계했습니다. 레위기의 전반부 일 장부터 십칠 장은 거룩한 공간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삶을 설계하였는데, 각종 제사와 음식 규례의 최종 목적은 사람이 죄와 기타 이유로 오염되어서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는 공간을 더럽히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클라이막스는 속죄일이었으며 속죄일에는 거룩한 공간 성소로 가까이 가려는 자들의 죄를 씻고 성소를 정결하게 하는 의식을 치렀습니다. 레위기 후반부라고 할 수 있는 십팔 장부터 이십칠 장은 거룩한 시간을 중심으로 삶을 설계하였는데, 유월절, 오순절, 나팔절, 장막절, 그리고 안식일, 안식년 클라이막스인 희년 모두 거룩한 일곱이라는 숫자를 바탕으로 제정되었습니다. 거룩한 시간을 위한 최고의 날인 희년은 거룩한 공간을 위한 최고의 날인 속죄일 칠월 십일 바로 그날에 공포되었고, 그날은 최고의 거룩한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 중에 안식일로 불리었습니다. 이로써 거룩한 시간과 공간의 최고 종점은 하나로 묶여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새 시대를 위한 정밀하고도 구체적인 설계는 그 시대를 향한 철저한 연구와 더불어 변치 말아야 할 거룩이라는 가치에 대한 열망이 어우러지지 않으면 이뤄낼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사 차 산업시대에는 시간과 공간이 이전의 시대보다도 훨씬 더 압축되거나 확장되기도 하며 더 복잡하고 모호해지는 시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시대를 준비하는 우리는 지나친 비관 또는 지나친 낙관의 태도를 취하기보다는 변화하는 세상을 읽어내는 능력을 키움과 동시에 변하지 않는 복음의 본질적인 가치가 새 시대의 삶과 선교사역에 구체적으로 적용되기를 위해 꾸준히 노력하여야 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손창남 선교사입니다. 사도형 모델 혹은 뭐 저는 개인적으로 바바 모델, 바울과 바나바 이렇게 해서 바바 모델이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그 바바 모델의 특징을 우리가 한번 좀 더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아마 풀뿌리 선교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본 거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전에 제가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적어도 그 안에서 두 개의 선교 모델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풀뿌리 선교는 일반적으로 흩어진 성도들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직업을 가지고 다니면서 후원과 상관없이 그렇게 자기가 만나는 그런 어, 시장과 동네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가 하면 아, 그 사도행전에 나오는 것처럼 안디옥 교회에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됐을 때 예루살렘 교회가 바나바를 보냈고 또 사울을 어, 바나바가 초청해 와서 성경 말씀을 가르친 모습을 보았고, 제가 그것을 그 사도형 모델이다, 선교 모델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 여러분들이 아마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어, 사도형 모델 혹은 뭐 저는 개인적으로 바바 모델, 바울과 바나바 이렇게 해서 바바 모델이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그 바바 모델의 특징을 우리가 한번 좀 더 봤으면 좋겠습니다. 바바 모델은 어, 아무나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아주 교회에서 인정을 받은 사도 혹은 선지자, 교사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졌고요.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에서 보여주는 행적을 보면 그는 모든 지역으로 가서 모든 사람을 만났다기보다 굉장히 제한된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통해서 사도 바울에게 비전을 주시는데 그 비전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 사람은 이스라엘 자손과 임금들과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재밌지 않습니까? 그 안에 임금이라고 하는 아주 특별한 그룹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나중에 사도행전 이십이 장부터 보면 그가 나중에 재판을 받게 되고 그 재판 과정에서 어, 분봉왕과 그 다음에 로마의 총독과 그리고 나중에 그가 로마의 시민이었기 때문에 로마에 가서 가이사의 법정에서 고관들을 만나서 증언하는 얘기들로 이렇게 끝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아주 대비되고요. 또 바나바와 바울은 교회로부터 파송을 받았고요. 그 얘기는 후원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가 쓴 편지에 보면 그가 얼마나 후원이 필요했는가를 아주 절절하게 그렇게 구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팀으로 일했습니다. 그가 유럽에서의 사역을 마무리하고 아시아로 배를 타고 갈 때 혼자 간 게 아니라 그 배에 같이 승선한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그 사람들은 누굽니까? 사도 바울과 함께 팀으로 선교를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어, 바나바도 그렇고 사울도 굉장히 교육을 많이 받은 사람입니다. 어, 사울은 그가 예루살렘에 가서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당대 최고의 율법학자 밑에서 어, 율법을 공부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가 쓴 서신을 보면 아주 구약의 말씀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묵상하고 그것을 어, 신학적으로 혹은 철학적으로 이렇게 풀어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오늘날 우리 선교단체를 통해서 보내는 선교사들은 이렇게 바울과 바나바와 같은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분들의 사역은 조금 제한을 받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많이 필요합니다. 저는 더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바울과 바나바 같이 헌신해서 이런 일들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바울과 바나바 같은 사람이 또 풀뿌리 선교를 했던 사람과 굉장히 좋은 협력을 했던 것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두 모델이 이천 년에 아주 좋은 결과를 가져왔던 것처럼 오늘날 선교적 상황에서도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갈렙 선교학교가 칠월 육일부터 팔월 이십사일까지 온라인 강좌를 엽니다. 동역자 헬퍼십, 선교사 이해와 돌봄, 타문화 이해 등의 주제가 다뤄지며 한정국 선교사, 남명현 장로, 손창남 선교사 등이 강사로 나섭니다. 뱁티스트 트랜스포메이션이 주최하는 포스트 코로나 청년 사역 세미나가 칠월 이일 서초동 더 크로스처치 원띵 채플에서 개최됩니다. 코로나 이후 청년 사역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를 주제로 청년 사역 등의 저자 양형주 목사, 박호종 더 크로스 교회 목사, 데이비드 차 선교사 등이 강연할 예정입니다. 두란노 어머니 학교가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한 고민들을 나눌 수 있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멘토와 함께하는 티타임을 주제로 코로나십구로 집에 있는 아이들과 생기는 갈등 해소 등 성도들의 질문과 사연을 신청받아 답변해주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한국교회가 감당하는 공적 사역 소개와 사회봉사 사역의 미래 청사진을 그리는 행사인 제사 차 기독교 사회복지 엑스포가 내년에 개최된다고 한국교회 봉사단이 최근 밝혔습니다. 정성진 이사장은 교회와 사회의 소통을 위해 더 알찬 사회복지의 미래를 준비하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초 교회 용어 바로잡기 최창섭입니다. 예배나 기도회에서 그 모임을 인도하는 사람이 대표 기도하는 사람을 소개할 때 대부분 아무개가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라고 소개합니다. 해 주다라는 말은 하여 주다의 준말입니다. 즉 어떤 일을 상대방을 위해서 상대방 대신 해줄 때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대표 기도는 어떤 집회로 모였을 때 그 집회를 위해서 한 사람이 대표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지, 집회에 참석한 사람들을 대신해서, 즉 집회에 참석한 사람들이 모두 해야 할 기도를 그 사람이 대신해서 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 어디에도 사람이 사람을 대신해서 기도해 준다라는 근거가 없습니다. 개인 기도는 각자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고, 대표 기도는 모임에 참석한 사람 모두가 한 사람씩 다 기도할 수 없으니까 한 사람을 대표로 선정해서 그 사람이 모임을 위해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일 뿐입니다. 따라서 그저 간결하게 아무개가 기도하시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완벽한 표현입니다. 그리고 대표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하기 전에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라는 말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말은 주일학교 유년부나 초등부 예배 때 주의가 산만한 어린이들을 주의를 집중시키기 위해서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때나 필요한 말입니다. 하지만 성인들이 모인 집회에서는 인도자가 아무개가 기도하시겠습니다 라고 하면 이미 기도할 준비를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은 말 그대로 사족에 불과합니다.
씨지엔 투데이는 미주, 일본, 대만에 이어 인도네시아 씨지엔티비와 함께 코로나십구 위기, 인도네시아를 위한 기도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인도네시아 현지에서 전해온 인도네시아 오순절 교회협의회 로빈슨 나잉골란 목사의 영상 기도 편지로 오늘의 씨지엔 투데이는 인사드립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Shalom, haleluya. Saya Pendeta Robinson Nainggolan, mantan Ketua Harian Persekutuan Gereja-Gereja Pentakosta Indonesia, ingin menyampaikan masalah pandemi covid sembilan belas dan pengaruhnya di Indonesia. Cukup banyak dokter dan para medis yang tertular karena menangani pasien-pasien covid sembilan belas ini dan akhirnya meninggal dunia. Sangat menyedihkan. Itu sebabnya mari kita berdoa agar Tuhan menolong dan melindungi semua para dokter dan para medis yang menangani pasien-pasien, biar Tuhan melindungi mereka dan menolong mereka supaya terhindar dari covid sembilan belas ini. Di samping itu, setelah lebih dua bulan, jemaat-jemaat tidak melakukan ibadah di gedung-gedung gereja karena adanya pembatasan sosial berskala besar atau P S B B. Mari kita berdoa biar covid sembilan belas ini boleh selesai sehingga jemaat boleh beribadah bersama-sama dalam gedung gereja, sehingga boleh merasakan persaudaraan yang erat, hadirat Tuhan dan lawatan Tuhan, dan agar iman jemaat juga dikuatkan.
Juga yang kita rasakan adalah dampak ekonominya. Banyak perusahaan-perusahaan yang tutup atau tidak beroperasi. Mal-mal tutup, restoran tutup, sehingga banyak orang yang kehilangan pekerjaan. Mari kita berdoa biar Tuhan menolong pemerintah Indonesia, memberikan hikmat marifat kepada presiden, wakil presiden, para menteri-menteri, pejabat baik di pusat maupun daerah, agar bersama-sama dengan para legislatif, yudikatif, dan masyarakat bergandengan tangan agar covid sembilan belas ini boleh selesai dan ekonomi kita boleh bertumbuh kembali dengan baik. Saya percaya apabila umat Tuhan datang sungguh-sungguh pada Tuhan, merendahkan diri, berdoa bersama-sama, bertobat dan menyesali langkah-langkah yang tidak baik selama ini, meninggalkan jalan-jalannya yang jahat, maka Tuhan akan mendengar dan akan memulihkan negeri mereka, termasuk Indonesia. Saya percaya, mari kita bergandengan tangan, baik di Korea maupun di Indonesia, agar Tuhan menolong dan kita sama-sama boleh merasakan, merasakan hadirat Tuhan dan boleh menjangkau jiwa-jiwa bagi Kristus. Tuhan memberkati kita semua. Kita yakin bagi Tuhan tidak ada mustahil, bagi Tuhan tidak ada yang tidak mungkin. Haleluya, puji Tuhan. Tuhan berkati kita semuanya. Amin.